오늘의 양식입니다. 룻기 사 장 일 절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서 거기 앉았더니 마침 보아스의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여 이리 와서 앉으라. 그가 와서 앉음에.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보아스가 일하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곧 성문입니다. 성문, 이 성문은 쪼개다, 떼어놓다, 값을 매기다, 평가하다, 생각하다, 계산하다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문의 개념은 뚫다, 둘로 분리하다, 분리하다는 말입니다. 성문은 복합적인 문 전체 및 그 문의 양쪽에 남아있는 빈 공간을 말합니다. 성문은 백성들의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 곳입니다. 사회적으로, 행정적으로, 사업적으로 교섭과 종교적인 행사가 성문에서 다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성문은 집합의 장소입니다. 또한 공무의 집행 장소입니다. 또한 공공회의의 장소입니다. 또한 법정, 즉 재판소입니다. 그리고 사열대가 있고 왕의 보좌를 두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읽어주고 말씀을 선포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축제의 행사가 있는 곳입니다. 죄인의 시신을 전시하기도 합니다. 죄인은 성문 밖에서 처형이 되었습니다. 문은 어떤 곳입니까? 문은 쪼개어 떼어내는 곳으로 값을 평가하여 들어오고 나가는 구분이 되는 곳이며 생각과 계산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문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만 마지막 끝에는 분명히 구분되어 나누어집니다. 즉 안과 밖으로 문은 닫히고 분리됩니다. 창세기 칠 장 십육 절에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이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닫아 넣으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에 저희가 살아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베들레헴 성문에서 룻과 보아스가 결혼하여 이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룻기 사 장 십 절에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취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잇게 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여 함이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여 혼인 예식 후에 천년왕국 영원한 천국으로 예수님이 계신 아버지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은 중요한 것입니다. 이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절도며 강도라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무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얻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문은 천국의 문입니다. 성도는 반드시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일하는 장소는 성문입니다. 이 성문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모든 행정, 교육, 생활의 삶의 터전과 종교의 실제, 그리고 재판까지 이루어지는 모든 것을 총괄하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 문입니다. 이는 무슨 말씀입니까? 신앙의 삶은 실제며 그 실제를 가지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심판은 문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 문 앞에서 온전히 부끄러움이 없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보아스가 일하는 장소 성문입니다. 그 성문에서 마지막 결정, 심판, 재판을 통하여 안으로 들어가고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성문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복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